2탄. 2탄에서 첫째인 이하온. 잘 보이나요?
네.
둘째, 남주희. 셋째, 아니 막내. 역시 막내는 전보민. 이제 상황극을 시작하겠습니다. 또 이번엔 오늘은 받아쓰기 100점. 너 오늘 받아쓰기 100점 맞았어?
응.
보여줘봐. 언니가 계산해줄게. 누나가 계산해줄게.
10,000원, 5만 원 준비.
오케이. 100점이군. 오늘은 특별히 먹고 싶은 거 사줄게.
내가 많이 가져.
야, 너 오늘 받아쓰기 몇 점 맞았어?
저 100점.
보여줘. 아니, 누나한테 그리고 누가 응? 저 100점이래. 나 100점인데? 이렇게 해야지. <gasps> 야, 너 진짜 100점이네. 야, 너 누가 100점 맞아오래. 아니, 너는 엄마가 80점 맞아오라 했잖아. 야, 너 오늘 누나한테 등짝 좀 맞자. 매운 손맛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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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
아파야지. 어쩌라고, 어쩌라고, 어쩌라고.
근데 오늘 첫째는 역시나 오늘 애들 엄마가 지금 회사했다. 동생들 보는 거 힘들기 때문에 지금 잠을 잤다.
아, 누나 일어나.
아, 싫어. 잠꼬대. 아, 진짜 누가
100원 줄게.
아, 싫어. 100원 싫어.
5만 원 5만 원 줄게.
줄게. 아, 싫어. 싫어.
상황극은 나가겠습니다.
싫어. 10만 원, 오케이. 오케이. 막내야. 막내야. 5만 원 줄게.
알겠죠.
그럼 일어나. 여기. 빨리 10만 원 내놔. 오케이, 여기서 꺼내간다. 20만 원 꺼. 아니야, 여기 있다고 쳐. 20만 원 꺼내. 근데 너는 근데 지금 10만 원이 났대. 그래서 난 지금 10만 원.
여기 10만 원 있어. 진짜? 진짜?
아니야, 꺼내지 마 지금. 근데 갑자기 막내가 이상한 짓을 한다. 맛있게 보이는 10만 원이네.
맛있게 보인다고?
애들아, 저기 풍경 좀 봐봐. 얼마나 예뻐. 넌 직장 좀 맞자.
뭐야? 어쩌라고?
여러분, 이제부터 뽀삐뽀삐뽀 상황극이 시작되겠습니다. 뽀삐뽀삐뽀 뽀삐뽀 뽀삐뽀삐 뽀삐뽀삐 뽀삐뽀 뽀삐뽀삐뽀. 오케이, 이제 막내. 뽀삐뽀삐뽀 뽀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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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뽀. 아, 귀여워. 이제 나다. 잘 보이냐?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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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삐.
메로나를 일단 벗기고.
메로나 벗기는 중. 벗겨도 돼. 쉬워. 이게 메로나입니다, 여러분. 쓰레기는
저한테 주세요. 저 버릴게요.
아야, 내가 버릴래. 야, 이놈아. 씨. 역시 얘를 믿으면 안 돼. 떼쭈.
아잉, 왜 그래?
막내 맛있어? 근데 오늘 웬일로 첫째가 둘째한테 잘해줘. 야, 뭐 먹고 싶은 거 있냐?
네?
아, 사줄게.
아니야, 뭐 먹고 싶어? 나 아무거나. 아무거나? 뭐?
햄버거?
아무거나? 햄버거? 아무거나.
탕후루 사줄게.
아무거나. 탕후루.
어?
탕후루. 예, 탕후루.
무슨 탕후루? 어떤 거?
딸기 탕후루 좀. 나 블루베리.
오케이, 블루베리. 나는 그럼 스테비아로.
응, 나 딸기.
오케이. 딸기, 블루베리, 스테비아. 근데 스테비아가 제일 많이 꽂혀져 있어. 맛있겠군. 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이제 근데 둘째는 벌써 다 먹음. 막내 맛있어?
응.
근데 우린 벌써 다 먹음.
나 한 개 남았는데.
암냠냠냠냠냠냠. 어? 나도 한 개 남았는데? 한꺼번에 넣자. 하나, 둘, 셋. 막내도 넣어. 오케이, 꼬챙이 버릴게.
내가 꼬챙이 내가 버릴게. 꼬챙이를 왜 입에다 버려, 근데?
<laughs> 아니야, 나머지 마지막 먹은 거예요. 여러분, 오늘 상황극은 여기에서 안녕.
아, 설탕 빠른 거야.